오는 거 막지 말고, 응, 가는 거 잡지 마라. 똑같은 말입니다. 어, 가는 사람 잡지 말고, 오는 사람도 막지 말고, 어, 내한테 오는 물건을 차내 삐리지 말고, 어, 내한테 오는 복도 차지 말고, 걷어여라. 어, 사람이 어떻게 내한테 어떻게 하고 싶다라는 것은 이것은 그 사람 생각을 걷어들이는 겁니다. 그 사람 영혼이 내한테 어떻게 하고자 하니까 이 생각이 들고 행동으로 이루어질 때는 이걸 품어 받는 것도 이 상대가 해줘야 되는 일이다, 이 말이죠. 그렇게 해서 이걸 받아들일 때 그 사람 기운이 도는 겁니다. 어, 이걸 내가 막아버리면 이 주는데 나는 그런 게 필요 없어. 탁 막으니까 어떤 느낌이 들대요? 잡치지요, 뭐가. 어? 기, 기분이 잡치요. 잡치면 여기서 기운이 탁 막히는 거예요. 어. 기운이 막히니까 그 다음 기운이 돌기 위해서는 엄청나게 이렇게 힘듭니다. 어? 이 기분을 풀어내는 데까지 힘이 들다, 이 말이죠. 이게 지금 기운이 안 도는 거예요. 근데 내가 주니까 어이구 이러고 받아들인다. 받아들이고 나면 내가 어떤 생각으로 어떠한 자세로 받아들이냐에 따라 가지고 주는 사람의 그 사람의 기운을 확 돌릴 수도 있고 짬하게 돌릴 수도 있고 내가 어떤 환경으로 끌어다 이었느냐, 이것은 그 사람 기운을 확 돌려줄 수 있는 이런 환경이 되는 거죠.